크스 쌈으로는 일, 이 단도 이깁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아니 이거 공속 감소 찍은 다음에 애들 다 평딜이잖아.
아, 예.
디피에스 사십 퍼센트 깎아버린다고 이거 내가. 나 십가능인데 이거?
가능한 그게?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오, 사, 삼.
갑니다, 갑니다. 아바 빠군형 갈게요.
네, 바로 저, 저,
집, 집중해서.
전투를 시작합니다.
네.
빠군형.
후반한타 안 하자.
여기, 여기 실에 깔아주고 바로 이것 때려요.
아바 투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것 때려요. 이것 때려요. 아바 붙어요.
어, 이거 패치됐나? 본체 안 때리네?
아니, 먼저 때린 거 때려요.
다시 패치된 거야, 이거?
아니요, 아니요.
빼자.
원래 이거 본체 먼저 때렸잖아.
그 제가 본체 어그로 먼저 안 끌어서 그래요. 본체부터 어그로 안 끄면 돼요.
경험치 좀 먹었으면 좋겠어. 경험치 먹어, 경험치 먹어.
아, 밥 먹고 있는데. 밥 먹고 있어.
나 쌈물한테 붙이느라 바쁘거든?
탁 갈게요.
경험치 잘 먹어야 돼.
아니 형 빠군형 한
탁 갈게요.
힐 줄게. 힐은,
다음에
못 잡나?
힐은 우사 말고 내가 줘. 어, 한 마리, 한
아우,
빼야겠다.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못 탔다. 이거 비껴내기 가야 되겠네. 레이너 가줘요.
내려가는데?
야, 이거 캠프 안 먹어? 일 분 십 초 넘어간다.
갈 거야? 갈 거야.
그거 안 밀고 가도 돼. 청코노야.
레이너 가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청코노야, 그거 내가 먹어도 돼.
청코너 뭐야, 보이스 안 들어와.
라인은 나에게 맡겨두라고.
듣고 있, 듣고 있겠지. 방송으로. 방송으로 좀 느리, 느린데. 아, 진짜.
어 걸렸다.
몸으로 먹어, 몸으로.
역시 히오스야. 아, 독성 안 되는 버그 있어. 형, 형, 형.
알아, 알아, 알아. 앞점프 하면은 이제 넘기면 되잖아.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
잡나?
아, 큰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지렸다.
아바 이렇게 하는 거라고.
와우.
아, 너무 멋있노. 어, 엘드린 빠졌다.
아바는 몸리시 하는 거야.
어, 형 거기 간다. 왼쪽으로.
알아, 알아. 이게 앞큐 하면은 죽는 거야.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비껴내기 갑니다.
어, 형, 나 형 잘못 찍음.
어, 나도 잘못 찍었어.
형.
아, 공속 안 가면 어떡해.
아, 잘못 찍었어. 아유, 뭐야?
아, 저거 딜 좋아.
아, 안 떨렸어요, 안 떨렸어요.
형, 나 캐리건임.
아, 이거 마르쿠스 몰빵 조합인데.
저 탑, 탑, 탑. 이거 이러면 나 안 되는데.
괜찮아, 나 히릴로, 히릴로 많이 때려줄게.
막으러 가자.
그 공속 없으면 너무 힘든데.
아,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헷갈렸다.
응. 너무너.
그냥 날 넘기지 마요, 이거. 그냥 잡아요.
은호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안 되나?
안 돼, 볼게.
Q로 잡게, Q로. 한 대 더, 한 대 더.
아, 못 잡네.
까비. 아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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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다 밀린다, 야.
쟤 실명 빠졌는데.
누가 좀 막아봐.
형이 막아야지. 형 아바투르야.
내가 막긴 하는데.
오케이. top 먹고 있어요.
내가 막아, 몸으로 막아.
top 먹고 있어요. 미드 욕심 부리지 마요.
야, 하나만 먹어, 하나 먹어. 빼, 빼, 빼. 하나만 먹어.
미드 욕심 부리지 마요. 욕심 부리지 마요.
두 개 먹지 마. 하나만 먹어. 하나?
욕심 부리지 말라니까.
아, 이거, 이거. 파워는 하나만 먹는 건데.
아니야, 난 살렸어.
친구들 안 되겠네.
아이, 하나, 하나도, 하나도 못 먹는데, 이러면.
운영 다.
아니야, 아니야, 비빌 거야, 비빌 거야. 비비면 대충 될 듯?
어, 아, 공속 아니잖아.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Q가 있어. Q가 있어.
오케이.
다 맞췄어. Q 다 맞췄어.
망치 없나?
이거, 심,
와, 야, 야. 화면 힐량 뭐냐?
오, 타는 것 봐.
어? 죽은 웃어. 착한 웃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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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 잠깐, 너한테 못 붙어.
아이, 예, 늦었다.
삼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늦었어.
오케이. 막 우리 막 계속 싸우는데?
경무탄은 없었나?
폴스탑.
한 대 더, 한 대 더. 까비. 오, 잡았네. 와, 이게 아바, 아바 달림.
아, 이거,
자, 달았는데, 죽냐?
함정은 없음.
죽냐? 오케이.
아, 진짜.
끝까지 쫓아오노.
아, 흉물인가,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아니요. 흉물 가지 마요. 아바, 아바, 아바 복사로
육, 육무로 가자, 육무로.
육무로 가야죠.
아니다, 레이너가 낫겠다. 레이너 벤, 레이너 벤이랜다. 레이너 복사.
에, 한타 때 레이너 복사하고, 건물 깰 때는 싸움으로 못 싸우고.
나 살려줘. 아, 저불이 없다. 우석 어딨어, 우석 어딨어.
저불이 왜 없어? 가로씨가.
잘못 찍었다 했잖아.
그래, 나도 잘못 찍었다고.
괜찮아요. 어차피 씨씨 많이 없잖아요, 저기. 두 개, 두 개, 세 개?
그래. 저불 근데 피닉스 슬로우도 풀 수 있고, 화면 슬로우, 티리엘 슬로우,
아, 근데
슬로우 정도야, 뭐.
광풍, 광풍 면역.
슬로우는 딱히 중요한 게 아니라서.
아, 잠깐, 나 운영해야 되는데 경험치가 왜 딸리냐?
top 밀어요, top 밀어. top 밀어, top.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가는 중, 가는 중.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붙은 거야, 붙은 거야. 어떻게 더, 또 붙어?
아, 오케이.
일, 이 단 올라간다.
일, 이 단 빼고. 안 올라오는데?
폴스는 내가 무조건 이기는데.
다 올라간다.
예. top만 이기면 돼.
오케이.
top만 이기면 돼. 천천히.
당신이 깜짝이었습니다.
아, 회피 피해주고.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Q.
오케이.
투사 못 먹냐?
초사 먹으러 갈게요.
그럼 내가 도와줄게, 덫으로.
형, 형, 형.
아, 괜찮아, 괜찮아. 물 먹으면 돼. 물 먹으면 돼.
어, 어.
자, 첨보, 첨보.
천보 없어? 천보 없어?
아이고.
아, 천보였다.
첨보 없어?
천폭이었지. 뭐야, 나 왜 안 올,
첨폭이었어? 아, 첨보 주면은 복사할라 했는데 첨폭이었구나.
형 빠졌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일, 이 단 받아야 돼서. 순간 내려졌다.
음. 아, 괜찮아.
우두 가나?
근데 뭐 이렇게 궁, 궁 여러 개 써가지고 나 금방 태어나니까 괜찮아.
우두만 안 가면 돼요.
이거는 손해 아니야. 이득이야.
뭐야, 이거.
어, 이거 가로수 죽으면 안 되는데?
아야, 혹시 죽으면 손해인데?
잘 모르는데?
가로수 죽으면 서는데?
아, 나 태어날 때까지 참지.
아니, 애들 다 오는데?
우두 가겠는데?
아, 좀만 참지 그래도.
쏘리, 쏘리.
우두 가겠다. 그냥 먹어요, 이거 우두 가면.
쟤네 쟤네 궁 많이 뺀 거라서 되게 괜찮았는데. top 미니까 이거 우드 먹냐?
형 없어. 어, 야, 피 없다. 얘네 피 없다.
이거 잠깐 레이너 복사할게.
들어갈 만하나? 들어갈 만하나? 들어가죠, 그럼.
어,
함에 물고 있음, 함에 물고 있음, 함에 물고 있어요.
자, 못 눌러. 못 눌러.
아, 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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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에. 아, 아, 함에 잡았어야 했는데. 아, 함에만 잡았어도.
망했네. 아, 이거 가로수 죽음이 너무 크다.
쏘리, 쏘리. 아니, 애들 그쪽으로 올 줄 몰랐어. 밟는 줄 알았는데. 대기 타더라?
우두, 우, 탑 막으러 가겠네.
근데 top은 좋은데 top이나 좀 밀게.
탑 저도 가요.
아, 붙일 준비 삼 초.
분신 있나? 저, 뭐,
어, 지금 있어. 지금 있어.
한번 밀고, 한번 붙어서 밀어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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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딜 안 돼? 까비. 이거 bottom 좀 막아봐. 여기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 top 밀어놔서.
안 보인다, 얘네. 티리엘 밟는 것 같은데?
적이 요새를
티리엘 밟고.
우물 밀고.
파괴했습니다.
얘 뭐야?
어, 이거 붙어봐.
얘 안 돼?
붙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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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
아, 잠깐, 나 없어. 삼 초.
잡았어.
됐어요. 늦었어, 이미.
늦었어? 나 바빠서. 너무 바쁘다, 야.
오케이. 십, 십육
아, 아무나 안
형, 사진
무조건 이속.
물렸다.
시속 무조건 이속. 어, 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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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십삼은 큐 간다. 아, Q 갈 거야.
아이고. 저걸 붙는다고?
십삼은 Q 가도 되냐?
예.
내가 사를 Q를 가가지고.
예. 십육만 이속 감소.
오케이, 오케이. 십삼은 Q 갈게.
예. 그것만 있으면 돼. 십육. 다 필요 없어.
또 아바라서 이제 계속 치료하면서, 치료하면서 하면 돼요.
그다음에 Q가 있었나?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W 아니야? 아, Q도 있구나.
십삼이 원래 W인데 내가 사 렙에 Q 가가지고 시너지 내려면 어쩔 수 없어.
근데 저거 비읍 은근 쏠쏠하지 않아?
bottom은 이제 엔간하면 놔줘. bottom, bottom은 이제 공성 이후로 밀지 말고 놔줘. 미드만 잘 닦아줘.
밤.
top은 줘야 되나? 혼자서 못 막는데?
top 막아야지. top 막아야지.
피닉스 됨? 안 되겠다.
top 혼자서 못 막는데 근데?
top 다 같이 가. 내가 다른 거 다 먹으면 돼.
나 가는 중, 가는 중. 피닉스 없음, 피닉스 없음. 들어갈 준비됨.
왜 go! 하메고 하메고 하메고.
가자.
아, 저 도망왔어.
한 조금만 빼자.
야, 궁, 저 궁 위에 있으면 안 돼. 궁 위에 있으면 안 돼.
잠깐만. 빠졌다. 화면 슬로우.
하메부터 못 잡나?
일단 기보 지워, 기보 지우고.
아, 터졌다.
아, 이거 졌, 이걸 줘?
평타가 안 되네. 일, 이 단을 못 잡는구나, 지금.
요새가 무너졌습니다.
일, 이 단 포커싱 갈렸어.
일, 이 단에 딜이 안 들어가네.
어, top 줘야 되겠는데? 개손해인데?
죽으면 안 돼.
어, 살아. 잘하면 살 것 같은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었네.
아, 씨, 끝까지 들어가네. 미친. 토 나온다. 땅깨 새끼들.
아, 이거 니까지 죽으면 어떡해. 핵각 안 나오나?
요새를 무너뜨렸습니다.
핵각도 가능한데.
이런 저기
더, 더 죽으면, 더 죽으면 핵인데.
나오는데. 아, 핵각, 핵각 쏜다.
핵인데, 핵인데. 핵인데 이러면. 아, 레이너까지 죽으면 어떡해, 진짜.
야, 이렇게 지네. 안 돼.
예.
졌으면, 졌으면 해체해야지.
아니,
오케이. 이 게임 접습니다. 좆같은 게임.
왜 특성도 이상하게 찍어놓고 뭐, 씨, 이길 생각을 해.
아, 이건, 이건 타격이 너무, 타격이 너무 컸어.
죄송합니다.
특성 그렇게 찍고 이길 생각을 해.
십 레벨에 게임 터졌다. 십 레벨 때.
아니, 아니, 이거 top만 깨질 걸 왜
음,
우리는 복수할 것입니다.
내절해. 이특인데 또.
그러니까 딱 나, 나 나올 때까지만 딱 기다리면 되는데. 자, 해산, 해산.
아쉬웠다. 오케이.
한국인끼리 하자. <laughs> 해산.